요즘 결혼정보회사라고 해서 중매주선업체가 많이 생겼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가입비는 부담스럽지만 다양한 만남을 가질 수 있는 장점을 보고 이런 곳을 찾습니다. 이들 업체 중에 우선 회원수 늘리는 데 급급해서 과장 광고를 서슴지 않고 심지어 자기네 직원을 회원인 것처럼 속여서 맞선 상대로 소개하는 곳도 있습니다. 카메라 출동 이효동 기자가 고발합니다.
자연스럽고 흥겨운 만남의 기회 때문에 인기 있는 단체 미팅 행사입니다. 결혼정보회사마다 앞다퉈서 이런 이벤트를 여는 것은 결국 회원수를 늘리기 위해서입니다. 인기 연예인을 홍보이사로 앉히고 각종 이벤트와 함께 대대적인 광고를 했던 한 업체를 찾았습니다.
그 가입비는 얼마 정도 합니까?
VIP급 남성분 만나시길 원하시는 여성분들이 98만 5천 원 내시고 다른 분들은 다 58만 5천 원이에요.
이 업체의 지방지사를 찾아서 전국의 회원수를 물었습니다.
이지만 전국에 이제 그 한 6만 명 정도 있어요. 다 합하면은.
유료 회원이 6만 명 정도 된다고요?
네, 그 정도 돼요. 근데
회원들 간에 결혼에 성공한 사람은 얼마나 되는지도 물었습니다.
한 3, 40%, 40% 정도? 그 정도 봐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10명 해주면은 한 3, 4명은 된다 이거죠.
성원율 3명, 3, 4명, 예, 그 정도. 예.
그러나 이 업체의 실제 회원수는 겨우 500명 수준. 물론 성혼율도 엄청 부풀린 것입니다.
유비스의 성혼율이 얼마나 되냐 이거죠.
그래서 한 10여 쌍 됐겠죠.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니까.
한 VIP 회원은 업체의 말만 믿고 가입했다가 원하는 상대를 한 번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자만 해주는 조건에 이렇게 특별 케이스를 해주겠다. 특별 대우를 해주겠다 해서 해준 거예요. 많다 그러지. 얼마든지 뭐 원하는 대로 다 된다고.
이 업체는 맺어줄 짝이 없을 경우 직원을 회원이라고 속여서 내보내기도 했습니다. 재혼할 여성을 원했던 이 남자는 뒤늦게 속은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 여자분하고 맞선을 보신 적 있으시죠?
예, 봤어요.
그죠?
원래 전화국에 있다고 들었어요. 실제 직업이.
만원의 이 남자 회원도 직원과 맞선을 본 사실에 분개합니다.
친척이 하는 무슨 컴퓨터 업체 거기에 근무하는 걸로 얘기했었어요. 아, 사기죠. 이렇게 되면. 이게 사기 아니고 뭐예요.
맞선을 봤던 직원은 회원의 탈퇴를 막기 위한 궁여지책이었다고 털어놓습니다.
회원이 없는 상태에서 그럼 어떡하겠느냐. 그러면 될 수 있으면 당신들 중에서 소화를 할 수 있으면 직원이라도 나가야지 라는 식으로 경영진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희들은.
지사 계약을 했다가 최근 계약을 파기한 이모 씨는 지사 모집에도 문제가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가맹해놓고 계약을 해놓고 보니까 서울에 10,000명 있다는 그 회원이 갈수록 말이 바꿔지고 5,000명밖에 안 된다. 나중에는 한 1,000명이다, 2,000명이다.
결혼정보시장의 규모는 최소 500억. 전국에는 현재 700여 개의 크고 작은 업소들이 난립해 있습니다. 카메라 출동입니다.